I was a fool to let you down, and now you run. Oh, now I'm crying, 'cause I want you back.
울지 마.
Cupid, Cupid, send his kisses to me. Cupid, Cupid, tell him he belongs.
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미는 상미입니다. 놀라셨죠? 저 앞머리 잘랐어요. 진짜 그렇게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그냥 질러버렸어요. 지금 그래서 살짝 조금 부끄부끄 민망민망합니다. 네. 제가 아까 장을 봤잖아요. 제가 장을 왜 봤냐? 제 친구 중에 고시 준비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한번 도시락을 싸주려고 그렇게 장을 봤습니다.
제가 평생 도시락을 딱 한 번 싸봤는데 그것도 그냥 김치볶음밥이었어가지고 솔직히 도시락이라고 하기에도 살짝 민망한데 이번에는 진짜 한번 제대로 뭔가 남자친구한테 싸듯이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김밥, 샌드위치, 베이컨말이 이렇게 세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뭐 망해도 제 친구가 사랑으로 먹어줄 거라고 생각해요. 진주야 사랑해. 기다려. 원래 김밥집 딸이었어요.
친구들은 굉장히 부러워했죠. 왜냐, 김밥집 딸이니까. <laughs> 김밥집 했어 하면 너 그럼 김밥 잘 싸겠다 라고 하는데 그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건지 전혀 모르겠고요.
근데 그거 아시죠 여러분? 우리 집이 그런 집을 하면 오히려 뭐 안 먹는 거. 김밥이 되게 손 많이 갈 것 같지만 생각보다 손 안 가거든요. 친구를 싸주지만 나도 먹을 생각에 기쁘다. 저는 한 번 쌀 때 막 10줄 이렇게 그냥 싸버리거든요. 계속 하루 종일 오다 가다 지나가다가 계속 주워 먹다가 남으면 그 냉동실에 갔다가 계란물 묻혀가지고 이게 노릇노릇 튀어가지고 그렇게 먹거든요. 다들 그렇게 드시죠? 여러분들 인생 김밥이 뭡니까? 제주도 오는정 김밥 아시죠? 너무 유명하죠? 그 오는정 김밥이랑 그 여수의 바다김밥도 진짜 맛있었고 전 마녀김밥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저도 어릴 때 할머니가 집에서 김밥을 자주 말아주셨어요. 진짜 예뻐.
비주얼 미쳤쥬? 내가 했지만 맛있어. 맛있다. 계란만 먹어도 맛있다. 뚱뚱이 김밥? 뚱뚱이 김밥? 이제 라스트 김밥 다 때려 넣었습니다. 남아봤자 거의 어묵김밥이다. 어묵김밥. 마요네즈는 어디에 넣어도 맛있으니까.
오, 대왕김밥. 얼굴 반만 해. 김밥이 터지지 않게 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해. 근데 얇게 썰으면 내가 터질 것 같으니까 굵게 써는 거야. 꼭다리는 내가 먹는 거지. 오! 터졌어, 이씨. 터져버렸어. 그럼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좀 더 멀리 썬다. 역시 김밥은 싸면서 먹어야 최고야. 고소해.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어. 아! 터졌어. 이럴 때도 당황하지 않고 내가 먹는 거야.
아, 바로 터졌어. 아, 속상해.
그래도 다시 썰어봤는데 <laughs> 지금 일반 김밥이랑 차이 보이시나요? 엄청 커. 다음으로 베이컨 말이. 말이는 제가 도시락을 뭘 싸야 되나 해서 찾아보니까 말이를 꼭 다들 하나씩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있어 보이는, 말도 못하네? 있어 보이는 척 한번 해보려고 한번 해볼게요. 되게 쉽더라고요. Let's go! 팽이버섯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좀 더 넣을게요. 근데 그 말이 조금 이상하다. 내가 친구 줄 건데 왜 내가 좋아한다고 하는 거지? 여러분, 제가 요리를 잘 못해요. 그리고 딱히 요리하는 거 좋아하는 편도 아니라서 계속 계속 그냥 못하는 상태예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지금 한번 해봤으니까 나중에 친구들 집에 올 때 한번 해주면 좋겠다. 원래 저는 친구 오면은 무조건 배달 음식 시켜 먹었거든요. 근데 이런 거 한 100개 해주면 되지 않나?
이 빵 부분이 맛이 없으니까 이걸 다 잘라내줄게요. 우선 딸기잼을 발라줘요. 여기에 아우 예뻐라. 햄을 여기에 톡 가가지고 하나 끝.
내가 이런 걸 하다니. 어휴, 대박인데?
오! 노랭이.
엄마! 노란 것 빼고 진짜 잘 익었는데?
짜라란 완성! 샌드위치, 김밥, 베이컨말이 and 소세지, 파인애플, 그리고 귀여워서 산 몽키 바나나, 그리고 11월 11일 빼빼로데이라서 초콜릿까지. 감동받아라. 야!
친구야, 이거 먹고 힘내가지고 내년에 꼭 합격하자. Let's go.
Hi hi. 어우, 너무 춥다, 야.
아이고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또 털어놨어. 아, 된다.
오.
내 새끼. 아, 내 어?
야, 네가 운전했니?
<laughs> 아니, 나 이제 운전한다니까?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나 이번에 서울 올라올 때 내가 운전했어.
괜찮아? 진짜로?
너무 살짝 혼났어.
왜?
아직 위험한데.
어.
근데 뭐 어차피 옆에 있었으니까.
괜찮아, 근데.
선배 그랬잖아.
야, 아니, 이거 근데 뭐야?
아니 근데 지금 내가 집이 막 인덕션이 하나니까 하나 끝내고 또 하나 하고 하나 끝내고 하나 하고 이래가지고 좀 식었어.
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우선 이거 먼저.
오, 야, 몽키바나나지, 이거.
귀엽지? 몽키만 처음 사봤어.
나 지금 옛날에 먹어보고 처음 먹어본다.
아, 진짜?
어.
오늘 빼빼로데이니까 댄드 빼레르로쉐 빼라로쉐. 그리고 댄드 삼미 김밥이야.
어.
그리고
현미김밥 오랜만이야.
삼미 이거 샌드위치. 삼미 샌드위치 살면서 처음 만들어봤잖아.
야. 내가 처음이야?
네가 처음이야. 나 김밥은 여러 번 했는데 이거 무슨
야. 어, 나 이거 알아, 알아. 베이컨 팽이버섯.
말이 이것도 처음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후식으로 파인애플 먹고 이거 먹자.
헐.
우선 여기 김밥 더 있거든?
어.
같이 먹자. 나도 다 안 먹었거든.
알았어, 대박이다. 이거 약간 그거네.
뭐?
그 뭐지?
홍루이젠.
홍로이젠 스타일.
이거 괜찮네. 맛있다.
맞아?
응.
어. 이게 진짜 있잖아.
왜 우리 진짜 왜 울라 그래? 왜? 왜?
어, 진짜 이상하다.
왜?
이게 진짜 딱 그거 같아.
뭐
반반의 마음이야. 진짜 너무, 이게 진짜 그건가 봐.
기쁘기도 하고,
너무 반이 있잖아.
알 것 같아. 울지 마.
막 예전에 막 손 도시락 쌌던
나 그러니까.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그 엄청 오래 걸리고 막.
너가 나의 첫 여자야. <laughs> 너 나 첫 여자야.
나도 그때 땄을 때 내가 너 갖다 줬던 거 기억나?
응, 맞아.
역삼역으로. <laughs>
맞다. 야, 맞네.
역시.